자, 시작합시다. 이번 시간은요, 삼각함수 합성. 합성. 자, 삼각함수 합성인데 어떤 두 개의 합이 있는데 그거를 하나로 나타내고 싶은 거야. 그래서 합성이라는 게 이렇게 생겼더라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사인하고 코사인만 이렇게 우리가 여기서 언급하니까 어, 공식부터 한번 쓰면 사인 A 사인 세타 더하기 B 코사인 세타. 중요한 거는요, 각이 같아야 돼. 각이 다르면 합성 못해. 각이 같은지 확인. 이 앞에 개수는 달라도 됩니다. 자, 이게 뭐로 합성이 되냐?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피타고라스처럼 쓰시고요. 뒤에 사인 어떤 세타 플러스 알파 요렇게 되겠더라. 그리고요, 얘 똑같은 거를요, 똑같은 거를 우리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사인이 아닌 코사인으로 바꿀 수 있는 그 밑에 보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베타 뭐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대부분 그냥 사인으로 바꾸기도 해요. 바꾸면은 하나로 바꾸면 좋은 점은 우리 사인은 지가 커봤자 몇이야? 일이죠. 그럼 최대값은 예, 최소값은 마이너스 붙인 거. 이렇게 최대 최소 좀 구하는데 좀 유용하게 쓰이기도 하고요. 오케이? 어, 외워주시면 되는데 사실은 자, 증명을 살짝만 간단하게 해볼게요. 여기서 A 사인 B 코사인 요거 이렇게. 그래서 사실 증명은 솔직히 필요 없는데 내가 한다 이거야. 그죠? 어, 하겠다. 자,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요, 아까 전에 요거 있죠, 요거. 요거를 사실은 앞에 뺍니다. 요게 조금 요거는 필요해요. 그러면 얘랑 식이 똑같으려면 얘는 어떻게 돼야 돼? 나눠줘야죠.
네.
A 사인 세타 더하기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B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눠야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얘 잠깐 봐봐. 여기서 잠깐 삼각형을 딱 한번 그려볼게요. 어떤 알파가 있는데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길이가. 그럼 피타고라스 쓰면 여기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요거 어떤 알파라고 잡을 거야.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 얘 보여요? 얘? 얘 뭐냐면 이거분의 이거죠? 뭐가 돼 얘가? 코사인 알파가 되겠죠. 그러면 요거 얘 보이죠? 얘? 얘 이거분의 이거니까 뭐야? 사인 알파. 그러면은 이 식이 어떻게 되냐? 앞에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있죠? 그죠? 얘를 다시 한번 이쁘게 쓰면 싸, 코, 뿔, 코, 싸. 뭐예요? 싸, 코, 코, 싸. 그죠?
저번에 했던 뭐예요? 사인 법칙이 되겠죠. 사인 법칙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사인, 괄호 안 쳐도 돼 이제. 사인 플러스죠. 플러스니까 요렇게 우리가 바뀌겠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은 요거 있죠. 내가 왜 빨간색으로 썼겠어? 거기 보시면 옆에 가로치고 얘가 써 있어요. 써 있어요?
네.
이거는요, 알파를 구할 때 얘를 굳이 구할 필요 없어. 그러면은 안 써도 되는데 알파를 구하라고 할 때가 있어요. 사인 알파는 잘 봐. 요거 앞에 거 분의 뭐야? 사인 알파는 b고요. 코사인 알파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a죠. 자, 기억하는 방법. 요거는 굳이 필요 없죠. 기억하는 방법. 사인으로 바꿨죠. 그죠? 자, 사인 알파는 이 앞에 거 분의 코사인 앞에 있는 거. 얘는 코사인은 얘 분의 사인 앞에 있는 거. 요렇게 조금 기억해 주시면 더 좋겠어요. 오케이? 요렇게 우리가 증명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밑에 거도 증명이 가능합니다. 코코마 싸싸로 바뀌어요, 사실은. 어, 코코마 싸싸로 바뀌어서 요렇게 우리가 바뀐다는 거, 어, 코사인도 가끔, 사실 사인은 뭐 더 많이 나오는데 코사인도 나오니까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밑에 거는 좀 생략을 할게요. 그래서 밑에 거도 아마 나왔을 건데 뭐라고 나왔냐면 요건 그냥 베타잖아. 아마 사인 베타는 루트 a제곱 b제곱 분의 a가 나왔을 거고요. 그죠? 사인, 코사인 베타는 루트 a제곱 b 더하기 b제곱 분의 b라고 나왔을 거예요. 그죠? 자, 얘는 코사인으로 바꿀 때는 이거 앞에 거 분의 사인은 그냥 사인 앞에 거, 코사인은 코사인 앞에 거, 이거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순서가 바뀌어서 나왔지만은, 어, 순서가 바꿔 나왔지만은 책에는 이렇게 맞게 나왔죠. 그죠? 어, 그래서 사인은 크로스, 코사인은 어, 지네 거, 사인은 사인, 코사인은 코사인 거 가져가더라. 이렇게 기억하셔도 알파, 베타 구하는데 우리가 사용할 수 있더라. 이게 특수각 나와갖고 이렇게 몇, 몇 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그죠? 자, 이게 사, 합성 끝이에요. 그 문제를 한번 통해서, 문제 별로 없으니까 두 문제밖에 안 돼요. 그죠? 세 문제밖에 안 돼요. 자, 다음 식을 R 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로 바꿔라. 그 대신에 R은 양수여야 되고요. 세타는 영 도부터 이 파이까지 사이에 넣어라. 그래서 이 사인 세타 플러스 루트 삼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되죠. 그죠? 자, 합성을 하란 얘기인데 각도가 지금 같아 안 같아? 안 같죠? 그러면 얘를 분해해야 돼. 분해하는 거 뭐야? 덧셈 정리. 덧셈 정리. 얘 냅두고요. 루트 삼도 냅두고요. 코사인이지 플러스지 뭐라고요? 코, 코, 마, 싸, 싸. 됐어요? 그러면은 이 사인 세타는 그냥 있고요. 그죠? 루트 삼 있고요. 육십 도 코사인 육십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인 육십 도 요렇게 해서 요거를 전개합니다. 전개하면 이 사인 세타 있고요. 더하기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사인 세타. 여기 사인 세타에 똑같이 있죠. 그죠? 계산되죠? 이분의 일 사인 세타. 맞아요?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세타. 이제 각이 같으니까. 그죠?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 몇이에요? 일이죠. 그죠? 그럼 아하 이렇게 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 이렇게. 그죠? 자, 얘는요 알파를 구하라는 얘기야 사실은. 그러면은 아까 전에 봤던 사인 알파는 일분의겠지, 그지? 일분의 코사인 앞에 있는 거. 코사인 알파는 일분의 사인 앞에 있는 거. 이렇게 되겠죠, 그죠? 여기 보니까 이건데 사인, 코사인 둘 다 플러스죠? 둘 다 플러스인 거는 일사분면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 일사분면에서 특수각이잖아. 알파 몇 도? 코사인이 이분의 일인 거 육십 도 삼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죠? 어, 요렇게. 어, 선생님 여기 삼분의 파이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아니에요. 어, 그래서 얘는 사인 세타 플러스 삼분의 파이 요렇게까지 우리가 써줄 수 있더라라는 거.
어, 네.
되셨어요? 음, 요렇게. 일 번 되셨죠?
네.
얘를 너무 많이 잡아먹어갖고, 어, 일 번을 지우고 이 번 할게. 미안해요. 이렇게. 어. 야, 여기 너무 아까운데. 아, 씨. 여기 뭐, 씨.
네.
이렇게. 됐어요?
네.
이 루트 이 사인 세타 플러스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사 사인 세타 이렇게 각도가 다르고 코사인도 없죠, 그죠? 그래서 얘를 우리가 분해해야겠더라, 그죠? 사인이니까 사인 앞 뭐라고요? 사, 코, 사인은 그대로 플러스 코, 사, 그죠? 사십오 도죠, 그죠? 그러면 얘는 이분의 루트 이 사인 됐어요? 이분의 루트 이 코사인. 그래서 여기다가 뭐 곱해야 돼? 이 루트 이를 곱하고 뒤에 마이너스 사 사인도 있고, 그쵸? 조금만 더 빠르게 해볼게요. 곱하면
없어져요. 이,
이죠, 그죠? 그죠? 얘 없어지고 루트 이니까 이죠, 그죠? 얘 있죠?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더하기 얘는 또 없어지니까 이 코사인 세타. 되셨어요? 세타 세타 똑같으니까 합성 되죠? 루트 뭐라고요? 제곱 더하기 제곱 사 더하기 사 팔 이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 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 이거 써놓고 만약에 최대값 구하라 그러면 끝, 최소값 구하라 끝 이건데 얘는 이 표현하라고 알파까지, 그지? 그래서 사인 알파는 뭐라고요? 이 루트 이 앞에 거 분의 코사인 앞에 있는 거, 즉 루트 이분의 일, 코사인은 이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이, 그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코사인이 마이너스네? 몇 사분면? 사인은 플러스 코사인 마이너스 이 사분면, 그쵸? 근데 요거 이분의 루트 이잖아. 몇 도야? 사십오 도죠? 그러면 이 사분면에 있는 사십오 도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몇 도야? 백삼십오 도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백삼십오 도지만 조금 더 있어 보이게 써야겠죠. 그죠? 어, 쓰려면 어떻게 해? 호도법. 그죠? 백팔십으로 나누면 되겠더라 라는 거 파이 붙이고, 그럼 약분하면 몇 파이야? 오, 삼십오, 오, 육에 삼십. 맞아요? 오, 이십, 오, 칠에 삼십오, 구로 약분하면, 어, 사실 얘가 사분의 파이였죠. 그죠? 파이에서 빼면 사분의 삼 파이. 어우, 야, 씨. 편집! 사십오 도죠? 편집했어? 사십오 도죠? 백팔십 도 파이에서 빼면은 사분의 삼 파이 되겠네. 그죠? 그래서 사분의 삼 파이. 그죠? 사분의 삼 파이? 뭐, 뭐지? 요렇게. 그죠? 되셨어요? 어, 사실 편집 기능 없어서 그냥 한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합성. 이제 마지막.
야, 너 필요 없으니까 여기 저거하고 여기 밑에다가 이제 어, 야, 문제 이거 내가 의도한 거가 이제 사 나옵니다. 그죠? 뭐야? 예제 구 번에 보시면 y는 루트 삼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일에 최대 최소 구하시오. 최대 최소 구하시오. 굳이 이 알파들 구할 필요가 없단 얘기예요. 각도도 x로 똑같죠? 그러면 얘 뭐 하자? 얘만 합성하자. 일은 그냥 냅두고. 오케이? 그러면 제곱 더하기 제곱 삼 더하기 일은 사죠? 이 사인 x 플러스 그냥 알파 쓰시면 돼요. 나 알파 몇 도인지 필요 없어요. 최대값 구하시오. 최대값은 사인은 지가 커봤자 일, 삼. 최소값 지가 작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렇게 곱해서, 그죠? 요렇게 깔끔한 문제. 여기까지가 합성함수였습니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